안녕하세요. 영어 디자이너 켈리입니다. 오늘은 와우파닉스 일 권에 이어 이 권 장모음 음가 연습 노트 이벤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연습 노트는 교재에도 없고 워크북에도 없는 특별한 연습 노트예요. 우리가 음가를 말로도 외우지만 쓰면서 외우는 것도 눈과 뇌를 더욱 자극시키기 때문에 학습에 활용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럼 우리 함께 만나보실까요? Let's go! 이 권 목차 먼저 살펴볼게요. 일 과부터 칠 과까지 기본적인 장모음의 단어를 읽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모음과 장모음의 단어를 비교하면서 연습하기도 하고 따로 연습하기도 하는 다양한 반복 학습을 통해 읽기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칠 과를 마친 후에 팔 과부터 십 과까지는 S-Blends를 통해 단모음과 장모음의 단어가 섞여 나오면서 드디어 본격적인 복합 읽기가 시작됩니다. 이렇게 뼈대를 만들고 살을 붙이는 과정이 일 권에 이어 이 권에도 이어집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 권 음가 연습 노트입니다. 총 열 장이고요. 음가를 익히는 데 도움이 되는 연습 노트입니다. 복습으로 활용하셔도 좋고요. 강의 전에 예습으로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연습 노트 오른쪽에는 오늘 배울 오늘의 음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장모음 A는 A, A, A 이렇게 큰 소리로 말하며 여러 번 따라 쓰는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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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요. 그리고 그림에 대한 영어 단어도 밑에 살짝 넣어두었어요. 오늘의 음가가 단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연습 노트는 절대 쓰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쓰면서 삼박자 리듬에 맞춰 큰 소리로 읽는 것도 함께 해주셔야 효과적이게 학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음가를 잘 익혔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장모음 A는 이렇게 물어보고 아이들이 A, A, A 하고 대답하는 퀴즈도 좋고요. 재미있고 다양한 학습 시간으로 만들어주세요. 두 번째 파트는 Trace the letters and read the words. 단어를 따라 쓰고 읽어보는 문제예요. 이렇게 bake라는 단어를 따라 쓰고 단어의 뜻도 세 번씩 읽어볼게요.
빈 공간에 세 번 정도 더 따라 쓰셔도 좋고요. 우리 삼박자 리듬으로 신나게 손비트도 쳐보고 몸도 흔들고 박수도 쳐보면서 재미있게 연습해보는 거예요. 한번 같이 해볼게요. 시작! Bake, bake, 빵을 굽다. Bake, bake, 빵을 굽다. Bake, bake, 빵을 굽다. 이렇게 연습하다 보면 단어의 뜻도 자연스럽게 익혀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연계학습으로 플래시카드 게임을 하면서 단어 암기하는 데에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영어 디자이너 켈리 카페에 들어오시면 장모음 음가 연습 노트 무료 배포 이벤트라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이 게시판에 들어오시면 신청 방법 안내해드리는 글을 하나 올려놓았어요. 이 게시글을 클릭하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 권 음가노트 신청 기간은 삼월 십사일부터 사월 십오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될 예정이고요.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습하는 아이의 나이 또는 시니어이시면 본인의 나이 적어주시면 되고요. 학원이나 학교에서 보조자료로 사용하시는 경우에는 기관 이름을 적어주세요. 그 다음은 자료를 받아보실 이메일 주소와 한 줄 후기 남겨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료 신청 기간까지 신청 게시글 적어주시는 모든 분들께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 다양한 이벤트로 또 만날게요. 이상으로 저는 여러분의 영어 디자이너 켈리였습니다. 바이바이!